자, 오늘은 이제 장소 전치사하고 이제 위치 전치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이제 장소. 장소하면 at, on, in 이걸 떠올려야 돼. At, on, in. At, on, in. 그 다음에 위치의 전치사는 in front of, behind, next to, under, between A and B 이렇게 있지. 근데 이제 장소의 전치사에서 at, on, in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넓어진다라고 보면 되겠어. 알겠지? 근데 이제 at은 특정 장소나 지점에서 쓸 수 있대. 됐지? 어떤 특정 지점, 뭐 예를 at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에서, at the airport, 공항에서 이렇게 딱 어떤 지점을 가리킬 때 at을 써. 혹은 이제 비교적 좁은 장소를 쓸 때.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이번에는 on이 있지. On은 표면에 접촉한 상태를 가리켜. 그래서 어디 어디 위에 딱 붙어 있지. 그러면 on을 쓰면 돼. 어디 벽에 벽이 있어. 그럼 벽 위에 딱 이렇게 붙어 있어. 그러면 on을 쓰면 돼. 만약에 여기 천장이 있어. 뭐 천장 위에 딱 붙어 있어. 그러면 on을 쓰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떤 표면에 붙어 있을 때는, 접촉해 있을 때는 on을 쓴다. 그 다음에 이제 넓은 장소나 공간인데 어디 어디 안이라든가 또는 넓은 장소를 나타낼 때 in을 쓴다. 만약 예를 들면 방 안에서 이러면 in the room 이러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넓은 도시 이러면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한국의 서울, 서울은 in 서울 이러면 돼. 만약 영국의 런던 이랬어. 그럼 in London. 그 다음에 나라도 비교적 크지, 아주 크지. 그러면 미국 안에서, 미국에서 이러면 in America. 한국에서 이러면 in Korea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위치의 전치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암기를 좀 해줘야 돼. In front of, in front of. 그래서 in front of는 뭐뭐 앞에, in front of는 뭐뭐 앞에. 그 다음에 behind는 앞에 반대말, 뭐뭐 뒤에. 그래서 in front of랑 behind를 짝으로 암기를 해주면 좋겠지. 그래서 이, 이거는 암기를 해야 되는 거야. In front of는 뭐뭐 앞에, behind는 뭐뭐 뒤에. 그 다음 next to지. Next to, next to, next to인데 이걸 next to라고 해. Next to, next to. 뭐뭐 바로 옆에, 바로, 바로 옆에. Next to, 바로 옆에. 그 다음 under, 혹시 under the sea 봤나? 바다 아래, under the sea, 인어공주에서 나오는 뭐 노래. 그래서 under 뭐뭐 아래, 뭐뭐 아래, 이렇게 under 어디 어디 아래. 그 다음에 이제 between, between A and B 하면 A와 B 사이에, A와 B 사이에, 사이에 between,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 그래서 이 문장 위치를 나타내는 전치사는 암기를 해주길 바래. 여러 번 in front of 뭐뭐 앞에, behind 어디 어디 뒤에. 그 다음에 뭐였지? next to는 바로 옆에. 그 다음에 under는 어디 어디 아래에. between A and B. between A and B는 A와 B 둘 사이에. 됐지? 제임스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자. Bus stop, bus stop인데 이걸 bus stop, bus stop 이렇게 하면 돼. The bus stop이지. Bus stop은 이제 버스 정류장이잖아. 그러면 버스 정류장에서 이러니까 특정 장소나 지점을 가리키니까 at the bus stop, at the bus stop. 그 다음에 길거리 위에서, 길 위에서, 길에서 이럴 때는 on the street. 그 다음에 library지. 도서관. 도서관 안에서 in the library. 도서관 안에서. 그 다음에 집에서, 집에서 이럴 때는 at home. 그 다음에 서울이지. 도시 이름이지. 뭐 in Seoul. 그 다음에 Korea는 한국이지. 나라 이름이지. 그래서 in Korea. 그 다음에 이제 코너인데 모퉁이라고 하지. 모퉁이에서 돌아, 모퉁이에 돌아서 이럴 때는 on the corner, on the corner. Turn left. 왼쪽으로 돌아라. On the corner. 모퉁이에서. 그 다음에 bank 이랬어. 그러면 bank는 어떤 지점이라고 볼까? 은행에서 이러면 뭐라고 할까? 지점이니까 at the bank, at the bank. 그 다음에 역시 공항이지. The airport도 공항이 돼. 공항에서 이렇게 지점이라고 보자. 그러면 at the airport, at the airport. 그래서 at the, at the airport. 그 다음에 room이지. 방이지. 그럼 방 안에서라고 할까? 그럼 방 안에서는 그렇지, in the room. 그 다음에 십일 번을 보자. The floor야. Floor는 마루라는 뜻이야. 마루. 어? 마루 위에서 이러니까 on the floor. On the floor. 그렇지? 또는 층이라는 뜻도 있지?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할 때 이렇게 이런 거 들어봤어? 못 봤어? three floor. 이건 삼 층. 그 다음에 이제 빌딩이 나왔어. 빌딩은 건물이지. 그럼 건물 안에서라고 할까? 건물 안에서는 in the building. 됐지? 그 다음에 의자 아래에서 해볼까? 의자 아래는 under, under chair. 어디, 어디 아래에서. 벽에서 이러면 벽은 어디 어디 붙어있지? 벽에 딱 붙어있으니까 on the wall. 그 다음에 내 뒤에서 이래볼까? 내 뒤에서. 뒤에서는 뒤는 뭐였지? Behind. Behind me.
내 뒤에서. 그 다음에 여기 고양이가 나왔지? 고양이 바로 옆이라고 해보자. 고양이 바로 옆은 next to, next to, next to는 바로 옆. 여기 보이지? 바로 옆. 그 다음에 어, 여기도 건물 앞에 이렇게 볼까? 건물 앞에 in front, in front of the building, in front of the building, in front of the building, 건물 앞에서. 그 다음에 미국에서 이러면 어떻게 할까? 미국에서 나라니까 in America, in America. 그 다음에 천장에서, 천장은 어때? 천장 위에 딱 붙어 있어. 어떨까? 천장 위에, 이게 천장이면 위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 어떻게 써야 되겠어? On the ceiling 이러면 되지. On the ceiling. Ceiling은, ceiling은 천장이라는 뜻이야. 천장. 그 다음에 주방에서, 부엌에서 이럴 때는 뭘 쓰냐? In the kitchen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전치사에 대해서 배웠는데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는 at on in이 있다. At on in. 그래서 at on in 이렇게 아래로 내려갈수록 넓어진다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되겠고, 다음 시간에는 시간의 전치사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야. At on in이 있어. 시간의 전치사. 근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하고, 그다음 위치의 전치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좀 외워두면 되겠어. In front of 뭐뭐 앞에, behind 어디 어디 뒤에, next to는 바로바로 옆, 바로 옆에, 그 다음에 under는 어디 어디 아래, 그 다음에 be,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 이렇게 외워두고 이제 적절하게 해석이 아마 이렇게 주어질 거야. 그래서 적절하게 해석이 주어지면 그걸 보고 전치사를 적당한 걸 집어넣을 수 있으면 될 거야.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